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영 팀장입니다. 제가 정말로 간만에 QM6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 이 녀석은 형님도 주행거리도 짧고요. 연식도 괜찮고 거기다가 S링크 2가 또 들어가져 있고 전동 트렁크 옵션. 그리고 형님들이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등급이 조금 낮은 차량들은 또 통풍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또 통풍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관리하기 좋은 다크 그레이 색깔, 정말로 겨울철에 빛을 발하는 녀석이거든요. 이 정도까지만 얘기했어도 형님들은 지금 벌써 끝났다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금액적으로도 너무 좋고 정말로 이거는 완벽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을 조금 강조해 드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영 팀장입니다. 오늘 이 녀석을 준비한 이유가 굉장히 명확한데요. 우선 제가 성능기록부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기록부를 보게 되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이 녀석은 휠 복원까지도 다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QM6를 보실 때 우리가 항상 중요시하게 보셔야 되는 게 일단 S링크가 들어가 있냐 없냐, 그리고 전동 트렁크, 통풍이 있냐 없냐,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없는 차량들을 구입을 하셔도 되지만 그런 거를 구입을 하실 때는 뭐예요? 가격이 조금 저렴하거나 이 등급에 맞지 않게 가격이 높거나 이런 부분들은 잘 고려하셔야 되는데 이 녀석은 주행거리도 아주 좋고 옆에 지금 정보가 나오고 있죠. 옵션, 금액, 뭐 주행거리, 연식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부터 1분 20초 동안 계속 나가요. 얼마냐고 물어보시지 마시고 여기 다 적혀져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너무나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이 녀석은 정말로 꿀매물이다 라는 것을 조금 강조해서 어필해 드리고요. 제가 시운전 다 해봤는데 시운전 했을 때도 이 하부 밑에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짧은 주행거리가 주는 이 안도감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조금 올라오기가 좀 힘드시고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탁송 사진들, 영상들 올라가는 거 보시면 정말로 일주일에 한 대, 두 대는 무조건 지방으로 내려가요. 그만큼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실하게 꼼꼼하게 제가 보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고요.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말 놓치지 마세요. 진짜 미친 녀석이다. 금액적으로 대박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QM6 전면부 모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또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거 아닐 수 있지만 퓨어비전 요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리고 그릴 부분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참 좋죠. 깔끔합니다. 위에 보닛 상태 보여드릴 건데 이 다크 그레이 색깔이라서 관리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정말로 형님들 질리지 않는 색깔. 네, 그리고 위에 전면 보닛은요, 제가 항상 돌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을 올릴 겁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백악화 현상 없는 거 영상 속에 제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요. 앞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죠. 그리고 휠 상태, 휠 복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상태 확인해 드리면 이거 타이어 상태 형님들 정말 미쳤다. 이거는 거의 뭐 새 거다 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한 모습 확인해 드리고, 뒤에서 보여드리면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드리는 건데 이런 부분들도 따로 없는데 아주 미세하게, 진짜 이거는 뭐 문콕이라고 해야 될 정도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썬팅 상태도 좋고요. 측면부 모습 보여드리면 이 QM6는 참 디자인이 질리지 않고 그냥 무난하게 잘 나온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은 제가 뭐 말해 뭐해 아니겠습니까? 복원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뒷타이어 상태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거의 이것도 한 80% 정도 남아져 있어서 타이어 4짝을 한 번에 교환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 상태 좋고 형님들 휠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리어 부분 보여드리면 엉덩이 모습이죠. 네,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차량 상태 너무나 깔끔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공간 자체도 괜찮고 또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폴딩을 하시면 또 차박이라든지 캠핑 이런 부분 즐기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휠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너무나 깔끔한 모습 확인해 드리고요. 뒤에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할 건데요. 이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상태 자체가 너무나 양호하고 안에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여드려도 너무나 좋죠. 거기다가 등받이 시트까지 이렇게 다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실내 상태도 좋고, 와, 주행거리 짧고 완전 무사고 차량, 이런 부분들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뒷도어 앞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요. 제가 크로스 체크로 보여드릴 건데 크로스 체크로 보여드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미세한 아주 애교적인 살짝 스크래치 살짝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은 말씀 올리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깔끔하고요. 앞 펜더 부분 보여드려도 와, 진짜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말해 뭐해입니다. 야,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은데 금액이 이 정도라 그러면 형님들 이거는 정말로 놓치시면은 후회하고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옵션적으로나 또는 성능적으로 또는 완전 무사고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신다 그러면 이 차량은 무조건 잡으셔야 되는 걸 확인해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물러가면 안 되죠, 형님들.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고요, 형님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시동 그냥 아주 한 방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정말로 정숙성이 너무나 좋은 그런 녀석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 핸들 손을 올렸을 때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너무나 좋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36,312km 탄 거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제가 형님들하고 같이 영상 속에 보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까지 영상 속에 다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 도어 트림 부분 깔끔하죠. 그리고 시트 상태라든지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져 있고요. 이 S링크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져 있냐 안 들어가져 있냐 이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정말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통풍이 들어갑니다. 동승석도 통풍이 들어가자니까 네, 이런 부분들 꼭 등급이 낮은 거에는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꼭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핸들 가죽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깔끔해요. 진짜 뭐 이렇게 원래 보통 땀이 많으신 분들 이렇게 조금 여기가 까지거나 이런데 그런 부분들도 없이 굉장히 좋고요. 이 QM6는 볼륨 버튼이 이 밑에 쪽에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형님들께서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너무 좋네요. 아, 너무 깔끔해. 그리고 크루즈는 요 밑에 쪽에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꼭 봐주세요. 핸들 열선 이쪽에 들어갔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좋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요거 보이시죠? 요 부분, 이 후측방 경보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다 형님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와 진짜 꿀매물이고요. 형님들 놓치지 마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